사도신경 말씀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함께 찬송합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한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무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니라. 심판 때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를 아름다운 말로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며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음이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를 정죄하려니 이는 그들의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음속에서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밝히 보는 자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바른 태도가 무엇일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이러한 질문 앞에서 우리가 대답을 하기가 좀 애매하면서 함부로 우리가 그 이야기를 할 수 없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내가 온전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으로서 그 일들이 시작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태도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고, 또 그 안에서 우리가 밝히 보는 삶의 모습을 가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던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일하심의 모습을 보고 어떤 이들은 믿음으로 반응하고 또 어떤 이들은 적개심과 의심으로 반응했다는 겁니다. 이 예수님을 늘 의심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분명히 말해달라는 이 표적을 요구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표적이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것처럼 요나의 표적을 이야기한다. 요나의 기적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우리들 눈앞에 표적이 일어났을 때 예수님의 능력일 것인지 아니면 우리들의 단순한 눈속임일 것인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온전하게 바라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우리들 삶 속에 회개와 순종의 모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율법학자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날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기적을 가지고 사단의 짓이다, 사단이 시켜서 한 일이다라고 몰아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 거예요. 이 율법을 잘 지키고 있어요. 정말 경건한 삶을 살아갑니다. 사람들 보기에 자신들의 삶은 완벽한 삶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처럼 기적을 일으키지 못합니다. 예수님처럼 이적을 나타내지 못하고 예수님처럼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따르는 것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사람들 앞에서 금식을 하고 사람들 앞에서 헌금을 하고 사람들 앞에서 구제를 하고 사람들 앞에서 성경을 읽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기적과 그 병치유와 그 말씀은 흉내를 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 앞에 말, 이야기하기를 이 요나의 기적을 보여달라라고 이야기한 것은 무엇이냐면 요나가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지냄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이스라엘 이 니느웨 사람들에게 선포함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야기했고 그들 니느웨 성 사람들을 회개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어떻게 보면 이 죽음과 부활에 대한 간접적인 언급으로 시작이 되지만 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또 예수님을 인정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이 말씀은 그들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라는 거예요. 은혜 입은 성도는 이 솔로몬이나 요나 등 세상의 그 누구보다 큰 분이신 사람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밝히 보는 자, 이 밝히 보는 자는 무엇이냐면 세상을 바라보게 될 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내가 먼저 알아가는 자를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그 누구보다도 영광스러운 분임을 깨닫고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표적이나 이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삶 속에 성령께서 내 삶을 만져주시고 이루어주심을 통해서 베푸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당시의 가르침과 사역이 등불처럼 모든 사람 앞에서 밝히 드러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밝히 드러난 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당신의 빛, 예수님 스스로가 이 땅에 빛으로 오셨음을 가르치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람들이 참된 빛 안에 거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신앙생활의 기본이 되고 본질이 된다는 거예요. 율법학자들은 그 당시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둠 가운데 거하는 자들, 또 자신의 영적 상태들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빛으로 그들에게 등불로 나타내기 때문에 아마 그들의 갖고 있던 추악한 그 모든 것들이 사람들에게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들의 삶이 다 드러나게 됩니다. 그 드러나는 삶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 속에 그 은혜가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내가 빛의 사람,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인 것을 내가 드러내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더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밝히 보는 사람들은 자신의 모든 삶이 빛 가운데 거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 그것을 또한 경험하게 되는 삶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오늘 하루가 그 빛 안에 또 그 인도하심에 따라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그 빛을 받아들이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일들을 우리가 배워가고 우리가 또 거룩한 삶을 살게 되면 필요한 것이 바로 회개와 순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는 뗄래야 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이 두 가지, 가장 기초적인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단 하나라는 거예요. 자신이 드러내기 위한 거예요. 내가 빛으로 드러내는 삶을 살 때 내가 다 드러내는 것에 대해서 아니면 유대인들처럼 어떤 기적이나 어떤 표적이 나타나기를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빛 가운데로 가는 것보다는 단순히 그냥 내 삶 안에 거하기, 그냥 내가 어떤 형식적인 모습만 계속해서 보이려고 할 때가 종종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대를 살아갈 때 어떻게 보면 지금처럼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또 예수님을 어, 손쉽게 주의 말씀을 대할 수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갖고 있는 휴대폰이나 아니면 티비를 통해서 아니면 여러 매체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참 많이 듣게 됩니다. 정말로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많은 것들 듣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이제는 말씀의 지혜를 사모하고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시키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단순히 듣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듣고 행함을 통해서 오늘을 살아갈 때 우리들의 삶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고백이 단순히 내가 듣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이심을 깨닫고 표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빛의 모습을 우리가 경험함을 통해서 예수님의 빛 안에 거함을 또 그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날마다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그 안에 거할 때마다 여러분 삶 속에 날마다 회개가 일어나고 말씀 가운데 순종함을 통해서 정말 세상을 밝히 봄을 통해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을 전할 수 있는, 또 그 빛을 나눌 수 있는, 그리고 함께 그 빛 가운데 걸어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귀한 은혜로 함께 하신 일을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을 날마다 갈망케 하여 주옵시고 그럼을 통하여 주님의 신실하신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 날마다 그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주의 말씀 속에 우리가 온전하게 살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한 회개와 순종함을 통하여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나갈 때마다 우리가 표적이나 이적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서 그치고 있는 것이 말며 우리들 삶 속에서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말씀을 존귀하게 여기고 우리의 삶을 그분의 말씀에 맞춘 삶이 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주의 말씀 속에 순종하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